오늘 특별한 special 엠씨 모셨습니다. 가진 게 돈뿐인 남자 희관 엠씨님 나와주세요.
아, 반갑습니다.
어머, 우리는 러브.
버그.
지금 양신에서 지금 방신이 된 양준혁입니다.
팔팔이 엄마 박현선입니다.
오! 팔팔이가 왜 팔팔이에요?
제가 팔팔, 팔팔 학번이에요.
<laughs>
사돈이 되면은 아들이 여기.
몰라요. 제 거예요. 오늘 그거 노리고 왔어요.
아.
연아 여기 있어요.
하나, 둘, 셋.
잔뜩 화가 났어, 잔뜩. 아, 진짜 거짓 아니고 이 무더운 날씨에 지금 제가 십일월에 제 마이크 채야 되죠? 어, 진짜 날것이구나. 어. 너무 짜증나는 건 사실이에요. 에어컨 쐬고 싶어요. 너무 더워요. 아니 십일월에 애가 나오거든요. 여러분 제가 인사가 좀 늦었죠? 임신했어요. 근데 오늘 제가 운전 혼자 해가지고 삼백 킬로미터 달려왔거든요. 이렇게 삼백 킬로미터 달려와서 이 무더운 날씨, 이곳이 어디냐? 다름 아닌 포항입니다. 아니 여기 누구 만나려고? 난 최소 이순신 장군님 만나러 오지 않는 이상 이, 이 거리를 올 수가 없다 이 말이야.
신, 신 맞지?
어, 우리 우리 신, 신, 갓.
신이에요? 신, 갓, 갓 만나러 온 거예요? 근데 우선 애 나올 것 같으니까 우선 앉아서 좀 얘기 좀 할게요. 나 진짜 엔진 터질 뻔했어, 진짜로. 아우. 뭐 어쩌고 저쨌다고. <laughs>
우리가 이제 피피엘,
아우! 끌어올려! 비피엘. 아유.
괜찮았어요? 안 지루했어요?
아, 저 넷플릭스 보면서 왔어요.
오, 요즘 뭐 봐요?
네. 요즘 미국에서 또, 또 핫한 참드 아세요? 참드? 미국에서만 볼 수 있어요. 근데 저희 한국에서 브이피엔, 브이피엔 사용하면 또 볼 수 있거든요. Surfshark 브이피엔이에요. 이게 참드가 미국에서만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 브이피엔, Surfshark 브이피엔을 쓰면 우리 한국에서도 볼 수 있는 거예요. 요즘 또 디즈니 플러스나 뭐 이렇게 넷플릭스 보실 때 여러 스트리밍 하실 때 또 지역 제한 없이 Surfshark 브이피엔은 가능하시고 또 이렇게 로그인 하실 때 공공 와이파이 잡으실 때 이 개인 아이피를 외부 위협으로부터 지킬 수 있고 안전하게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Surfshark 브이피엔 계정 하나만 구독하셔도 장치 제한 없이 무제한으로 이용 가능하니까 얼마나 이 은혜로운 축복 아니겠어요? 어. 아우! 어머 할렐루야!
포항에서 무슨 일이야? 죄송해요.
아니 몇 시에 만나기로 했냐고.
고마워요.
어?
아, 오늘 왜 이렇게 살이 빠진 거야, 오빠?
누가?
오빠 왜 이렇게 살 빠졌어?
아니 몇 시냐고.
약간 샤크 같다 오늘.
어?
미안해요. 이 분 늦었어요, 이 분.
뭘 이 분 늦어. 우리 한 시 스탠바이인데 지금.
아니, 이, 아까 이 분이었는데 공영주차장 여기서 우선 죄송해요.
어?
근데 이거, 이거 피피엘 하다가 한 거 아니에요, 지금?
맞아요. 지금 그래서 루디 피피엘 아직 다 못 끝나가지고.
나 지금 돈 좀 벌고 올게, 오빠.
빨리 해.
뭐였더라? <laughs> 피자요? <laughs>
제작진 잘못이네. 이거 스케치북에 써와야지.
아니, 아니, 근데 못 외워, 이거 진짜 어려워.
다 못 외워. 어떻게 해요.
자, 지금 밑에 보시는 링크 그리고 댓글 고정창에 surfshark dot com slash S S I P I N O F F 네, 이렇게 입력하시거나 또 결제 시에 코드 입력 S S I P I N O F F 이렇게 입력하시면 코드를 사 개월 추가 이용 혜택 가야지 이렇게 드리시니까 Surfshark 브이피엔 이용하시면 이렇게 브이피엔 이용하실 때 꼭 이용해 주시면 사 개월 추가 혜택 기억해 주세요. <laughs> 참고로 삼십 일 이내에 백 퍼센트 환불이 가능하니까 고민 말고 주저 말고 바로 구독해 주세요. <laughs>
아, 봤어요? 사람들 지나가면서 바로 알아보는 거? 이런 게 바로 인지도지, 인지도. 아, 안녕하세요. 포항 무슨 거리 유세 나온 것 같은데?
됐어, 오빠. 내 부담감을 이제 없앴어.
어, 야, 그, 그 정도면 그냥 보고해.
아니 근데 어, 안녕하세요. 아니 나는 멘트를 준비했단 말이지.
뭐, 아, 그래?
오빠 나오기 전에 내 옆짝꿍이 원래 있었잖아요. 내 옆짝꿍 원래. 이 금쪽이가 요즘 퍼펙트 가이로서 바빠가지고 바빠요.
어디 갔어? 아, 게임하고 있는 거 아니야, 집에서?
스케줄 갔어. 아니에요. 그거 아니에요.
아,
모자이크 처리해주세요. 지금 안 보이는 척으로.
왜?
그래서 요즘 제일 핫한 오늘 특별한 special 엠씨 모셨습니다. 자, 어, 다시 나와야지.
아, 그럼 다시 나와?
아니, 모자이크라 괜찮아요.
아, 아, 그래?
모자이크라 괜찮아요. 자, 가진 게 돈뿐인 남자 희관 엠씨님 나와주세요.
아, 반갑습니다.
고마워요. 진짜, 근데 진짜 감사야.
아, 왜, 왜, 왜?
삼백 킬로미터까지 여기까지 와줬잖아.
아, 근데 굉장히 머네.
진짜 멀어요. 그러니까.
그니까.
고마워요.
출연료보다는 의리로 나왔고.
맞아. 가진 게 돈밖에 없어가지고.
아니, 근데 옆에 짝꿍 어디 갔어요?
자기 스케줄을 제치지 않고 본인 스케줄을 가셨어요.
제가 알기로는 그렇게 안 바쁜 것 같은데.
예, 그래가지고 오늘 우리의 케미는 오늘 러브버그, 오늘 러브버그처럼.
아, 러브버그?
여, 정말 그럼요.
갑자기?
우리 러브, 아 너무 너무 양가 미안해요. 유부녀라 미안해요. <laughs> 아니 본인이 쑥스러우면 어떡해.
아니, 지금 얼마나 됐지?
지금 사 개월 됐어요.
사 개월.
이십일 주.
어, 지금, 아, 근데 좋은 일만 계속 생기는데.
계속. 오늘 진짜 신이래요, 신.
아,
신의 와이프를 만나러 갔는데.
신?
예.
그래?
근데 진짜 미안한데 오빠 머리 왜 안 흔들려?
응.
<laughs> 스프레이 몇 통 써요?
어? 아, 두 통씩 써요.
<laughs> 이게 앞머리 흔들리는데. 대박 사건이야. 그러니까 여, 거의 여배우보다 더 관리를 많이 하시는 거야.
아, 근데 저랑 같이 이렇게 다녀도 돼요? 사실 떠들떠들이 약간 부부 동반 약간 같이 다니는 것 같은데.
아이, 우리는 오늘 러브버거라고요. <laughs>
근데 사실 전생에 만났다면 우리가 부부가 될 수도 있지.
그럼 생년분 내 사랑.
사실
지금 또라이로 이렇게.
아, 또라이 아들은.
그동안 미안해. 잘생겼죠?
아,
너무 잘생겼. 감사합니다. 어, 떠들떠들 많이 구독해주세요.
네. 아, 이대은이랑 다니면 이런 대접을 못 받았어?
없어. 대접이 없었어.
아, 이것도 좀 가려줘.
어, 가려서.
창피하니까.
편하게.
어, 메인 엠씨고 제 보조 엠씨잖아요.
아예 메인 엠씨죠, 오빠.
아, 아니, 따라가야죠, 따라가야죠.
에이.
주인장인데, 채널.
아, 근데 진짜 인기 많다, 오빠.
아, 네네. 아, 고맙습니다. 네.
봐봐.
아, 네네.
진짜. 그러니까 우리가 어, 안녕하세요.
아, 저기서도, 아이고. 떠들, 떠들떠들 티셔츠라도 입고 올 걸.
그러니까.
아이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아이고, 어머니.
<laughs> 안녕하세요.
사랑해요. 예, 아이고, 떠들떠들.
유튜브 떠들떠들 많이 사랑해주세요. 근데 나는 아예 못 알아봐. 앞머리 잘라가지고.
아, 예, 내 옆에 다니면 그냥 스타일리스트인 줄 알겠지.
어, 나 스타일.
어.
그, 그, 옷 잘 입히는.
좀 뒤에서 와, 뒤에서.
그치, 어, 알았어.
어, 어, 스타일리스트처럼.
유학, 유학파 스타일리스트.
옆에 겸상하지 말고.
알았어.
어, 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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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너무
어. 찍혀, 찍혔죠, 이거?
sweet해.
미담. 어, 내,
설탕, 설탕 가이. 아, 근데 왜 여자친구 없는 거? 오빠 없죠, 지금?
지금 없지, 지금 없지.
지금 없지? 최근 연애.
어?
최근 연애 언제 했었어?
최근 연애?
응.
어, 타, 여기 있다.
아. <laughs> 잘한다.
타, 타, 타. 어, 타시면 돼요. 어, 타.
잘한. 아우, 감사합니다. 아, 타세요.
아, 먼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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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스타일리스트가 먼저. 아, 예.
야, 그 포항 그 고래잡이 배에다가 태우고 실으면 될 것 같아. 어.
저 어디 가요? 저기요! 자, 우리는 러브.
어, 그 갑자기 뭐 말, 그냥?
<laughs> 그냥 하는 거야. 어, 가족 오락관이야.
아, 가져오라 가냐?
어, 우리는 특히 타카 이런 이런 느낌이에요.
텐션 끌어 올려, 올려.
올려! 올려! 왜냐면 우리 포항까지 왔잖아요.
아, 그래서 너무 멀리 왔다 진짜.
근데 진짜 이렇게까지 멀리 와서 진짜 누구를 만나냐?
근데 여기까지 왔는데 대단한 사람 아니면 나 다시 돌아간다.
나도.
어?
나 이순신 장군님 아니면 돌아갈 거야.
아, 그래?
그 정도는 돼야 돼. 위인님 돼야 돼.
어. 아, 근데 여기 냄새가 내가 많이 좀 맡아본 냄새인데, 나 여기 와본 곳 같은데.
네. 네. 그러니까.
어. 와본 곳 같은데 여기?
그쵸? 여기를 만드셨다고 들었어요. 약간 소문에 의하면.
여기 내가 한 지분 한 이십. 어.
다 신 중에 신, 진짜 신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신.
네. 양준혁 선배님 부부 나와주세요.
아, 위풍당당 양준혁.
양준혁, 반갑습니다.
아, 멀리까지.
전 국민이 아시지만 그래도 간단하게 구독자님들께 자기소개 간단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지금 양신에서 지금 방신이 된 양준혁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방심!
우리 너무 방심했다.
방심했어.
팔팔이 엄마 박현선입니다.
오! 팔팔이가 왜 팔팔이에요?
제가 팔팔 년생이고 팔팔 학번이에요.
아, 진짜로?
<laughs>
그 말을 이어갈 수가 없지만.
아, 그리고 또 팔팔하라고 또.
아,
아.
아,
딸이죠?
네, 딸입니다.
아, 부럽다.
왜? 이렇게 만났다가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죠.
어디 몰라요, 몰라.
어,
어딘지
아, 몰라요?
그렇지.
몰라요.
사돈이 되면은 아들이 여기.
몰라요. 제 거예요. 오늘 그거 노리고 왔어요.
아.
연아 여기 있어요. 근데 여기 규모가 보통이 아니거든.
아.
규모가 요게 야구장 크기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입니다, 요게.
아, 진짜로요?
어.
예, 예.
그동안 모은 돈을 여기다 갖다, 다 갖다. 제가 알기로는 그 선배님이 예전에는 좀 사업이 잘 안 됐는데 요즘에는 방어의 신, 방신 됐어요, 진짜.
네. 여기 너무 잘 된다고. 진짜 방신이세요.
예.
에프에이 해가지고 시기가 좀 빨랐으니까 그때 아마 지금 서울에 땅 샀으면은 서장훈보다 더 큰 빌딩 샀을 거예요.
네.
와.
최고의 에프에이는 여기잖아요.
야.
아, <laughs>
아, 우리 희관이가 잘해. <laughs>
근데 보는 여자는 못 찾고. 규모가 어마무시한데 한번 보, 걸어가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 예전에 여기 제가 밥 줬거든요, 방어들.
어, 근데 약간 오늘 방어 같으세요.
아,
<laughs> 저희 남편이 낚시를 진짜 좋아해요.
아, 대일역 가면 놀러 오면 되겠다.
어, 진짜 한번 오고 싶다요, 여기.
어,
어,
놀러 오세요. 놀러.
오, 여기 헬멧도 굴러다녀요. <laughs> 되게 좋다. <laughs>
여기는 오월까지 겨울이었어요.
아, 진짜요?
네.
바다라서 바닷바람이 많이 부니까.
여기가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한여름에도 에어컨 안 켜도 견딜 수 있는 데가 예.
진짜. 아니, 엊그저께 폭염이어서 죽을 뻔했지.
예.
지금 여기 바람이 너무 시원하잖아.
해가 좀 떨어지면은 싸늘한 그런 바람이 싹 돌아요.
아, 그래요?
아, 좋다.
그 바람이 싸늘해요. 잘못했을 때 그 형수님의
아,
어?
그 느낌이 싸늘해요.
어, 어, 비슷해, 비슷해, 비슷해.
아, 그 정도. 어.
<laughs>
그러면 오늘 여기서 낚시를 살짝 해보는 게 어떨까?
낚시 좋습니다. 예.
낚시 좋죠.
낚시.
여기가 제가 지금 올해 이제 낚시터를 아, 원래 지금 만드는 겁니다.
아, 진짜요?
예.
어,
여기 뭐 잡혀요?
참돔, 돗돔, 농어, 강도다리, 부시리, 방어 한,
헉! 좋은 거밖에 없다.
그렇게 많아요?
한 일곱 가지.
뭐 잡으면 이거 최고다.
농어가 잡히면 최고인데 얘들이 쉬운 애들이 아니야.
그래요? 그럼 우리가 팀을 나눠서
그렇죠.
예.
어, 약간 팀전으로 대결해서 뭔가 이렇게 상품을 받는 거 입니다.
대결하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럼 적게 잡은 팀이 뭐 저녁 내기 뭐 이런 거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너무 좋아요.
아, 좋지.
예.
제가 본격적으로 한번 낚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
어, 좋아, 좋아, 좋아.
좋습니다.
어, 해볼게요.
예.
어.
어, 낚시.
아,
나 들어갈게요, 그냥. <laughs> 들어가서 잡을게요. 아, 바람 좀 멈추라 해줘.
고르시고. 아, 그러면 이렇게 펴먹는 거잖아요.
예.
네.
좋습니다. 예. 근데 우리 뭐 내기가 뭐예요?
어.
밥값, 밥값.
밥인가?
무조건 이겨야 돼. 대식가.
방어 최대 몇 개 드세요?
방어 방채.
<laughs> 방채
우리가 이기면은 우리가 이제 밥을 그냥 제공하면 되는 거고.
예.
나 진짜 열심히 할 거예요.
어.
어.
진짜로, 진짜로.
목숨 걸 거야.
그러나 우리가 이기면 그냥 우리가 돈을 받으면 되네.
아,
아니,
어, 그쵸, 그쵸.
맞네.
어.
지면 제 개인 카드 제가 직접 계산하겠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어, 진짜로.
어.
제가.
이간이 요즘 돈 잘 벌거든.
가진 게 돈밖에 없어. 진짜로.
좋았어.
응원할게요, 그 팀.
아, 우리 여기 앉자, 여기. 여기가 좋은 것 같아.
자리 어디 좋아요?
아, 얘가, 얘가 좋아.
예.
이거 일어서 봐, 이제.
와, 너무 멋이 없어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맞아, 맞아, 맞아.
나는 세월을 낚아.
마누라 거.
자, 보세요, 여러분. 쓰리, 투,
오, 나이스.
이거예요.
우리 마누라 잘하네.
잘해?
입질하는 것 같아. 마누라.
어, 나?
저거 봐, 보이지?
어.
어, 어, 밑에 내려.
물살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손맛이 없는데?
어,
어? 하나? 이렇게 하나?
땡겨봐, 땡겨봐, 땡겨.
어떻게 하는 거야?
설마.
빼먹었잖아, 봐라, 이게.
아싸!
아니, 물고기 있는 거 맞아요?
잘 봐라, 고기 밑에 막 돌아다닌다, 잘 봐라.
어디?
오빠 상추를 낚았는데?
느낌 없어?
이게 오빠 던지고 살살살 돌려야 돼요. 새우가 살아있는 것처럼. <laughs> 희근이 오빠 진짜 뭐, 아, 그게 없어. 운동신경이.
야, 운동 이십삼 년 한 사람한테 운동신경이 없다 그러면.
내가 너무 <laughs> 무례했어요.
그래, 던져?
어, 던져. 어, 야, 야, 야.
어, <laughs> 어디가?
아, 형수님도 안 해봤네.
안 해봤어요.
앞에, 앞에, 앞에 지금 걸려있어.
아니, 고기 어디다 숨겨놓고 고기 있다고 한 거 아니야?
잘 들여다보라니까 다 돌아다닌다니까.
내가 할 때 한 마리 잡으면 이길 것 같은데요? <laughs>
어, 미역이다.
아, 자꾸 나 미역만 낚아.
오늘 생일이에요?
아니, 근데 우리 그냥 회 먹는 게 낫잖아요. 그냥. <laughs> 왜 잡는 거야?
아, 갑니다.
맨날 간대. 어딜 그렇게 가요? <laughs> 오, 진짜 맛있었어.
와, 진짜 내, 내 야구공처럼 날아간다.
<laughs> 아리랑볼.
아, 알겠습니다.
근데 이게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진짜 조용히 해야 돼. 희관이 오빠 때문에 지금 다 망하고 있는 거야. 아, 진짜로.
와하!
와!
어,
진짜? 진짜?
잡았어?
일로 온나!
쇼맨십.
잡았다! 우럭 아이가 우럭. 아, 어쩐지 이상하더라. 좋았어. 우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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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럭.
어, 오빠, 오빠, 오빠 진짜.
오!
어, 뭐야?
아, 저기가 터가 좋다. 와,
네. <laughs> 성대.
어, 이게 뭐야? 어?
와, 잘했다.
언니 부럽다.
우와. 와, 예쁘게 생겼어.
와, 우리 마누라 인생 첫 고기네.
얘도 먹는 거야?
다 먹는 거지.
아.
아니, 누가 직원이 밑에 가서 꽂아준 거 아니야?
밑에 다이버들 있어.
여유 있게 해. 이제 끝났어, 거의.
여유 있게.
루디야, 뭐해?
네?
고기라도 안 잡을 거면 멘트라도 해.
그러니까, 아, 나, 내가, 오빠 왜 이렇게, 아, <laughs>
고기를 잡던지 분량을 잡던지 둘 중 하나 잡아야 될 거 아니야. 야야, 어디다 던지냐?
아, 나 좀만 잡을래요.
잡을 때까지 전 이 자리를 뜨지 않겠습니다.
저도 일 박 이 일 동안 여기 있을 거예요.
얘 누구야?
잡았다.
얘 누구야?
아이, 잡았다.
와, 그래도 다행이네요. 고기가 있다는 게 확인돼서. 야, 절로 치우라고 니꺼.
아, 진짜 지겨워. 이제 헤어져. 자, 이렇게 해서 선생님! 네, 양준혁 선배, 선배님 부부 승리!
아, 우리가 이겼다, 마누라.
아, 아쉽다.
어머!
아, 안녕하세요.
너무 예뻐! 내 미래 며느리!
<laughs>
어머, 안녕하세요.
안녕.
너무 예쁘다, 근데 진짜.
응.
어, 귀여워.
팔팔 일어났어? 팔팔아, 양팔팔. 일어났어? 어? 바람 많이 분다, 그지?
아, 진짜 예뻐, 언니.
이제 가자.
아, 근데 물고기들 엄청 많네.
이만,
많다고 그랬잖아, 내가.
예.
이만하고 그냥 눈으로만 봐도 보여요. 그렇게 상어 같은 게.
어.
자, 어, 햇빛, 어, 타,
아니, 또 이거 얼굴 타면 안 되잖아.
됐다.
타니까
올라가자,
그러니까 우리
본격적으로 한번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서, 예.
카페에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우리 애기.
양식장도 있고 낚시터도 있고 오시면 여기 횟집이랑
아.
카페.
편의점이랑 카페가 있어가지고.
삼박자가 다 맞네.
그냥 하루 즐겁게 놀 수 있어요.
와.
아니, view 봐봐, 뒤에 view.
야, view 봐라, view.
아, 저걸 소개해드려야지.
어떤 거요?
아.
저기 동그라미.
어?
동그란 거. 동그란 게 저게 대한민국 최동단 땅끝이에요. 표지석.
어? 제가 듣기로는 울릉도 제외하고 여기가 진짜 땅끝.
맞아요. 얘가 최고 끄트머리.
어, 뭔가 웅장해지는 느낌 딱 들어요.
오.
어.
아니, 저 기념 동상 아니었어요? 야구공, 야구공 아니었어요?
저...
어?
와. 여러분, 딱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게 이 파란 색깔의 인테리어인데, 어, 이거 약간 선배님 팀, 내 피는 푸른색이다.
예. 뭐 약간 그런 것도 있고, 바다가 파랗고, 뭐 또 내 이미지가 또 푸른 피 그런 게 있어가지고.
아, 역시.
아.
헉! 그리고 제가 궁금한 게 실제로 저도 대은 오빠랑 이제 또 이렇게 노후에 뭔가 차리고 싶거든요.
아,
실제로 얼마 정도 들어가는지 궁금하긴 해요.
아, 이거 좀 많이 들었어요.
많이 들었어요.
어? 얼, 얼마 들었어요?
많이 들었어요.
에프에이 하신 거 약간 절반?
뭐 그 정도.
파?
아니, 에프에이를 많이 하셔가지고.
아, 너.
<laughs> 지금 그러고 지금 하고 있는 게 이게 다 갤러리전이에요.
아니, 근데.
우리 유명한 작가님을 모시고.
아, 근데 확실히 노란색이 있으니까 돈 들어올 것 같은 느낌.
맞아요. 어, 맞아요. 그 의미예요.
제가 크리스천인데 풍수지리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잘하시네.
<laughs> 근데 궁금한 게 또 팬분들 워낙 많으시니까 직접 이렇게 팬분들 많이 오시는지도 궁금해요.
예. 음. 실제로 많이 찾아옵니다.
진짜 역시 의리가
아. 이게 제가 알기로는 엘지와의 경기 이천이 년.
이천이 년, 맞아.
아, 맞죠?
어.
너무 감동적이다.
첫 우승할 때잖아. 네.
내가 이거 첫 우승 트로피 하, 저거 들 때 제일 기분 좋더라고.
액자 진짜 좀 더 크게 하시지 모가가 더 커요.
팬분들이 이렇게 놓고 간 거예요.
어,
내가 한 게 아니고.
아.
너무 의미 있다.
어.
이런 컵들도 하시는
아, 컵도 파네.
요게 이제 굿즈
거야? 아, 여기 동끝 이렇게 돼 있어요.
아, 이렇게 해가지고 이
동끝. 진짜 동쪽의 끝.
동끝, 맞아요. 어.
오. 근데 궁금한 거, 여기서 시그니처 약간 뭐가 있을까요?
우리 동끝 에이드,
그게 뭐예요?
끝 에이드.
동끝 동끝 에이드 말고 동끝 라떼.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laughs> 언니한테 여쭤볼게요.
사장님, 해가 뜨고 이렇게 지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느낌으로 해서 덩크레이드.
색깔이 좋아.
아.
동끝 라떼도 색깔이 좋아.
네.
쌍화차는 선배님 드시려고 하는 거죠?
여기 손님들이.
어르, 어르신들이 많아.
네.
노른자 들어가요? 아, 아, 아니, 아니 궁금해요.
아니, 노른자 들어가면 그것도 약간 노을이니까.
그렇죠. 의미가 있죠.
또 재밌는 게 여기 경상도잖아요.
네.
블루베리 바나나 스무디를 진짜 많이 시키세요.
어, 블루베리 바나나 스무디 발음할 줄 아세요?
블루베리 바나나 스무디.
어, <laughs> 뭐라고요?
블루베리 바나나 스무디.
어.
블루베리, 블루베리 이렇게 되거든요. 해보세요, 희관, 희관 선배님.
블루베리 바나나 스무디?
야, 확실히 청담 키즈랑 어, 다르네요.
아, 스무스하네. 스무스하네, 확실히.
어, 그것도 먹고 싶은데?
어, 하나 드세요.
아, 그럼 희관이는 블루베리 스무디 줘라.
아, 전 동크데이드.
동그데이도 먹어봐야지.
어.
동끝 에이드랑 동끝 라떼. 예.
어.
먹어보고 싶어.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어, 저거 뭐야?
오! 색감 너무 예뻐.
아, 색깔이 이뻐가지고 저게.
저게 그건가 보다.
저기 블루베리 바나나 스무디.
블루베리 바나나 스무디. 블루베리 바나나 스무디. 네, 갖고 내려.
내가 표준말인 것 같은데 내가 아닌가?
감사합니다.
정말. 아, 여기 진짜 에스엔에스 딱 올리기 너무 좋은 카페다. 헉, 예쁘죠?
어.
아우, 내 며느라가.